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식산업센터와 산업용 부동산 컨설턴트 지식박사입니다. 오늘은 기흥 ICT밸리 SKB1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기 기흥 ICT밸리 SKB1 엊그저께 전매를 해드린 게 있어요. 그런데 전매를 하면서 와, 여기 너무 멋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영상을 올려볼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전에 기흥 ICT밸리는 기흥 테라타워랑 같이 얘가 분양을 하고 있었을 때인데요. 그때 이렇게 멋있는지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요즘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 용인에 있는 건데요. 기흥역에서 400m고요. 신갈역에서 500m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출퇴근할 때 걸어다닐만 하죠. 그런데 놀라운 건 view가 장난 아닙니다. 이 view는 정말 어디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좋은 view 찾아보기 진짜 어려운 그런 view예요. 특히 지식산업센터에서 이렇게 좋은 view는 정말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하다가 사장님들 몰래 밖에를 쳐다보면서 와 멋있다 하고 일을 좀 못할까봐 이게 좀 문제이긴 한데요. 굉장히 멋있는 view가 펼쳐지는 그런 기흥 ICT밸리 SKB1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잠깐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기흥 ICT밸리는요, 기흥 역세권이고 수원CC 아시죠? 수원CC 근처에 있습니다. 이 수원CC는 여기 사이트에서 뒤편으로 펼쳐지는데요. 네, 모양은 이렇습니다. B동, A동 이렇게 돼요. 자, 요것이 B동, 그리고 요것이 A동이에요. 그래서 B동과 A동으로 나눠져 있고요. 첨단과 에코의 융합, 40년 전통 수원CC의 48만 평이에요. 이 살아있는 녹지를 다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이런 식으로 25층에서 본 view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난 아니죠? view가 진짜 골프장 view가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네, 멋있습니다. 이렇게 골프장이 쫙 내려다 보이고 골프장 뒤로는 아파트가 보이죠.
경치가 장난 아니에요. 보십시오. 자, 호수도 있고요. 이렇게 좋은 25층에서 근무를 한다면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느낌일 거예요. 그래서 이 view 때문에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미 입주를 하고 있어요. 지금 6월 4일부터 입주를 하고 있는데 전매건이 몇 건 있어요. 전매건이 몇 건 있고 많지는 않아요. 실기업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며칠 전에 제가 실기업으로 들어가시는 분 전매를 하나 맞춰드렸는데 와, 저도 이렇게 멋있을 줄은 몰랐어요. 제가 기흥 ICT밸리는 2, 3년 전에 요거를 분양을 할까 말까 하고 테라타워로 선택을 해서 테라타워 쪽으로 집중을 했는데 여기 한번 가봤다면 제가 이쪽으로 선택을 했을 거예요. 이렇게 멋있는데 왜 선택을 못했는지, 집에서 가까운 동천동에 있기 때문에 집에서 가까운 기흥 테라타워로 집중을 했고 기흥 ICT밸리는 정말 집중을 안 했어요. 이렇게 멋있는지 모르고. 그러니까 항상 현장 답사가 우선입니다. 현장 답사를 기흥 테라타워는 했는데 삼성이 옆에 있네, 좋네, 무조건 잘 나가겠군 이렇게 생각을 했고, 기흥 ICT밸리는 뭐 그때 기흥역 있었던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여튼 있었겠죠. 그런데 이 88cc 이런 제가 이 골프장 view가 얼마나 멋있다는 걸 그걸 간과했네요. 그렇지만 요즘 전매하고 있으니 여러분 연락 주시면은 전매도 뭐 가능합니다. SKB1에 대해서 자, 홍보 자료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흥 ICT밸리 A동, B동, C동, A동, B동, C동입니다. 보면은 주변에 와, 멋있죠? 굉장히 멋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너무 멋있어요. 이런 그림도 멋있고 이런 그림도 멋있어요. 네, 지도를 보면은 여기입니다. 기흥역에서 400m, 즉 400m 도보 8분이라고 써 있는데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 다음 600m, 500m 도보 10분이라고 써 있는데 10분보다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신갈역에서 500m, 그 다음 기흥역에서 400m입니다. 자, 이번에는 사업지인 기흥역세권 수원CC 조망을 보여주는데요. 구성역 여기 있고요. 상갈역 여기 있고요. 기흥역 여기 있고요. 신갈역 여기 있는데 여기 구성역으로 보이는 데가 GTX가 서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우리 기흥 ICT밸리인데요. 여기 신갈역에서 500m, 기흥역에서 400m. 그러니까 굉장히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것은 분당선이에요. 분당선. 자, 그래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기 A동, B동, C동 이렇게 있고요. 기흥 여기 수원 CC가 이렇게 보입니다. 오산천, 탄천, 경부고속도로, 기흥역, 수원 CC, 용인 기흥 역세권 요걸 다 자랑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 장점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미래 융합특별시 장점이 바로 이거예요. 미래 융합특별시예요. 첨단 사옥의 꿈을 가지신 분 이리로 오시면 됩니다. 사통팔달의 길을 원하시는 분 이리로 오시면 됩니다. 미래 산업의 힘을 가지시려는 분 이리로 오시면 됩니다.
에코 힐링의 숲을 원하시는 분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48만 평 수원 CC가 있어요. 문화생활의 격을 원하시는 분 이리로 오시면 됩니다. 백남준 아트센터, 어린이 박물관 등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평생교육의 장을 원하시는 분 이리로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특장점이 장점이 많은 곳이에요. 엄청 장점이 많은 곳에 지금 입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통합단지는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한 번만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만 말할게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291번지 1원에 있습니다. 뭐 도면이 나오는데 쑥쑥 지나갈게요.
이렇게 해서 기흥 ICT밸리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습니다. 기흥 ICT밸리 입주 중에 있습니다. 지금 전매도 진행하고 있고 임대, 특히 기업하시는 분들 임대 얻으셔야 되잖아요. 빨리 오세요. 좋은 자리 확보하셔야죠. 자, 여러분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